한탄강 잔도길을 걷고 지금 겨울철 10월달부터 여기에 부표를 띄워서 한탄강 물윗길로 운영을 한다고 들어가지고 꼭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.
31일 오늘 무료랍니다. 원래는 10,000원이었는데 일부 구간이 폐쇄돼서 지금 5,000원만 받는다고 하는데 그것도 오늘은 무료랍니다. 횡재. 철원 한탄강 물윗길 시작입니다. 띄워놓은 부표라서 이 걸을 때마다 울렁울렁 거리네요. 우와, 이 다른 일행들 걸을 때마다 이 부표가 흔들거려 가지고 초점 안 맞습니다. 걸을 때마다 흔들흔들 물소리가 출렁출렁 이렇습니다. 한탄강 물빛이 맑긴 맑으네요. 속이 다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. 와, 진짜 겨울에 이 아름다움, 불편한 거 조금만 감수하고 나오면 이런 아름다움을 볼 수 있네요. 물윗길이라고 다 물 위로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에 길도 이용하고 그 다음에 강으로도 가는 길도 이용하고 적절하게 해놨습니다. 여기가 송대소라는 곳입니다. 저게 은하수교인가 봅니다. 멋지네요. 크리스털보다 더 아름다울 것 같아. 일부가 지금 통행 금지 상태라서 저 앞에까지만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 10,000원인데 5,000원만 받는다고 하네요. 오늘은 공짜고요. 내일도 공짜겠죠? 1월 1일 날? 와, 이 송대소가 송도 사람 삼형제가 2명 죽고 1명이 이무기를 잡았다고, 그래서 그때부터 송도소라고 한다는데 여기가 지금 수심이 30m가 되는 곳이라고 합니다. 오, 빠지면 안 되겠어.